오늘을 기점으로 우리 회사는 사내 연애를 해금한다. 이날 우리 회사는 크게 변했다. 얼마 전 부사장이 사장이 되어 전 사장은 경영자의 자리에서 내려왔는데 그로 인해 금지되었던 사내 연애가 인정받게 된 것 같다. 원래는 전 사장의 생각으로 사내의 분위기가 틀어지거나 유해지지 않도록 사내 연애는 금지되어 있었다. 어기면 남자 쪽이 멀리 떨어진 자회사로 전근가게 되는 페널티가 있었다. 그 대신 회사 밖의 사람과 이어지는 걸 도와주는 시스템이 있는데 사장이 변함으로써 방침도 변한 것이겠지. 건의함에도 매일같이 수십 건의 폐지 요청이 들어왔었다. 솔직히 같이 일하면서 이성을 신경 쓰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의견도 이해가 간다. 아니, 전 사장님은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몰래 사내 연애를 하고 있다는 보고는 수시로 받고 있었다. 그런 일로 중요한 직원을 잃을 수는 없으니 눈 감아주고 있었지만 일단 앞으로는 마음껏 사내 연애를 하도록, 그 대신 성과가 좋지 않으면 용서하지 않겠다. <laughs> 아, 웃을 일이 아니야. 사내 연애 금지인 회사에 일부러 들어왔는데 왜 그게 해금되는 거냐고. 나 샌도 쇼타는 올해 육 년째가 되는 회사원이다. 그런 나는 연애라는 것에 좋은 경험이 없다. 왜냐하면 중고 대학교를 다니는 동안 계속 차이기만 하다가 대학생 때 드디어 생긴 여친에게는 그냥 돈줄 취급을 받았기 때문이다. 솔직히 이제 연애에는 싫증이 난다. 그래서 나는 연애 금지인 대기업에 들어와 일의 모든 것을 걸어왔다. 그 덕분에 스물일곱 살인 지금은 팀장을 맡고 있다. 솔직히 인기가 없어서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주위에서 꽁냥대면 질투, 아니 분노로 미칠 것 같다. 심지어 내 부하 중에는 한 명 성가신 여성이 있다. 바로
팀장님, 차 드세요.
이 칸나기 키리라는 사람이다. 내 동료이자 동기이기도 한데 아이돌에 지지 않는 단정한 생김새에 매력적인 몸매, 그리고 끊이지 않는 미소와 상냥한 성격으로 수많은 남성 직원들을 포로로 만들었다. 사내 연애가 금지되어 있었으니 지금까지 공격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앞으로는 많은 남자가 꼬시겠지.
어, 왜 그러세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보다 항상 차를 타줘서 고마워.
아, 아니요, 그럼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요.
이 사람의 성가신 면은 이거다. 상대에게 마음이 있는 듯한 태도를 취해서 기분 좋게 하려는 거겠지. 마음속으로는 어떻게 돈줄로 만들어줄까 계산하고 있을 게 틀림없다. 겉으로는 상냥해도 속셈이 사악한 여자는 세상에 잔뜩 있으니까.
저기, 팀장님, 사내 연애가 해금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회사의 의향이니까 어쩔 수 없지. 다만 우리 팀에서는 사내 연애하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아, 그, 그만 말은...
미안, 칸나기 씨. 고객과 회의가 있어서. 나와 칸나기 씨는 시스템 엔지니어인데 나는 프로그램 매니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새로운 시스템에 관한 회의로 바쁜 것이다.
매정하시네요.
나 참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하고 있어. 회의를 마치고 돌아오자 이미 점심시간이 되어 있었다. 시스템 업무 과정이나 기한에 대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해서 어떻게든 교섭하다 보니 이런 시간이 된 것이다. 급하게 하다가 팀원들에게 부담이 가면 품질이 떨어진다는 걸 모르나? 응? 저기에 왜 사람이 몰려있지? 에이, 어때요? 저랑 먹으러 가요, 칸나기 씨. 아니, 넌 빠지라니까. 나랑 가자. 아니 아니, 여기선 회사 최고 미남인 나한테 양보해야 하지 않을까? 칸나기 씨도 나랑 가고 싶지? 뭐? 너 거울 본 적 없냐? 뭐라고?
저, 저기 여러분, 싸우지 말아주세요.
자자, 너희들 점심시간에 뭐 하는 거야? 어, 샌도 씨. 샌도. 칸나기 씨가 매력적이라 같이 점심을 먹고 싶다는 건 이해하지만 강제로 권유하면 안 되지. 자기 마음을 우선하느라 상대의 마음을 배려하지 못하면 상대가 바라봐주지 않을걸? 그리고 그냥 주변의 민폐야. 너희들은 여성 직원들의 차가운 눈빛이 느껴지지 않는 거야? 죄, 죄송합니다. 이제 안 그럴게요. 그래, 알았으면 됐어. 점심시간도 짧으니 빨리 다녀와. 내가 그렇게 말하자 사원들은 다들 침울하게 회사를 나갔다. 이걸로 반성하고 앞으로는 얌전해지면 좋겠는데 뭐, 안 되겠지. 이래서 사내 연애는 금지인 게 나은 건데.
저, 저기, 샌도 씨, 감사합니다.
감사 인사를 들을 정도는 아니야. 그보다 칸나기 씨도 얼른 점심 먹고 와.
아, 저, 저기, 괜찮으시면 같이 먹어도 될까요?
나를 아직 돈줄로 노리고 있나?
저기, 도와주신 답례로 제가 사게 해주세요.
이것도 그냥 좋은 여자라는 걸 어필하려고 그러는 거겠지? 칸나기 씨와 사귀고 싶은 남자가 저렇게 많으니까 그 중에서 고르면 되잖아. 아, 미안. 아까 주의를 준 내가 칸나기 씨랑 단둘이서 먹으면 모범이 안 서니까 사양할게. 굳이 답례를 받을 정도도 아니고.
그, 그런가요?
그렇게까지 침울해할 건 없잖아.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침울해하니 역시 무시할 수는 없어서. 그럼 역시 같이 먹으러 갈까?
저, 정말요?
어, 어. 다만 얻어먹을 수는 없으니까 그건 신경 쓰지 마.
네, 알겠습니다.
샌도 씨와 함께 먹을 수 있다니 기뻐요.
이렇게 그녀는 자기적으로 기뻐했는데 그 후에는 딱히 아무 일도 없이 가볍게 잡담하면서 식사를 마쳤다. 다음 날 다들 좋은 아... 칸나기 씨한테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정말이야? 틀림없어. 어제 퇴근하면서 고백한 녀석이 그런 말을 들었대. 심지어 끈질기게 물어보니 이 회사에 있다고 했다는데? 아직도 저러고 있네. 그보다 갑자기 고백한 직원도 대단하네. 그래서 상대는 누군데? 그것까지는 물어보지 못했다는데. 정작 중요한 부분을 모르다니. 하지만 어쩌면 날지도? 아니 아니 나겠지.
또 남직원들이 이상한 걸로 소란 피우네. 칸나기 씨한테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한 명밖에 없지.
그렇게 말하며 여직원들이 왜인지 나에게 시선을 돌렸다. 어? 나? 그, 거짓말이야. 샌도씨라니 말도 안 돼. 맞아. 이 사람은 일이 애인인 사람이라고. 솔직히 성깔도 좀 더러운데 말도 안 돼. 그, 그래 너희들 잠깐 나 좀 볼까? 내가 인기 없다는 건 잘 알고 있지만 직접 들으니 짜증난다. 아, 아니 농담이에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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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설마 진심으로 하는 말일 리가 없잖아요. 에?
안녕하세요. 어, 어라? 여러분 왜 그러세요?
칸나기 씨.
왜 그러세요?
칸나기 씨, 샌도 씨를 좋아한다는 게 사실인가요? 아이, 이 바보야.
왜 그런...
칸나기 씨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대답했는데 그 사람이 샌도 씨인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어요. <laughs> 거짓말이죠. 설마 정말 샌도 씨를 좋아하는 건 아니죠? 잠깐, 아니, 너희들 적당히.
샌도 씨, 저, 저기, 전...
카, 칸나기 씨! 말을 걸었지만 그녀는 사무실을 뛰쳐나가고 말았다.
잠깐 너희들 배려심이란 게 없는 거야?
아, 아니, 아기는 없는데.
아기가 있고 없고 상관없이 최악이야! 맞아!
칸나기 씨가 뛰쳐나간 이유는 명확했고 그로 인해 여성 직원들이 남성 직원들에게 화를 냈다. 다들 미안! 먼저 작업하고 있어.
아, 네! 알겠습니다. 힘내세요, 샌도 씨.
뭘 힘내라는 건지. 태클을 걸까 고민했지만 지금은 칸나기 씨가 최우선이라고 판단하여 나는 그녀의 뒤를 쫓았다. 칸나기 씨!
샌도 씨, 어떻게 여기에...
엘리베이터를 봤을 때 아래로 움직이는 건 없고 위로 올라가는 게 하나 있었으니까. 그래서 돌아간 게 아니라 옥상으로 올라갔다는 걸 알 수 있었어.
여, 여전히 냉정하시네요. 음, 저기, 쫓아와 주신 이유가 혹시...
아, 아, 미안. 걔들이 괜한 말을 해서. 아무도 진심으로 칸나기 씨가 나 같은 걸 좋아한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어, 어, 왜 그래?
센도 씨는 항상 눈치가 빠르신데 이럴 때만 둔감하시네요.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
아, 아니, 저기... 어, 어쩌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지? 설마 정말 칸나기 씨가 나를 좋아하는 거야? 돈줄로 삼고 싶은 게 아니라? 칸나기 씨는 어떻게 하고 싶어?
저, 저는 센도 씨와 사귀고 싶어요. 저기, 다른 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저는 센도 씨를 좋아하거든요.
정말 좋아하는 거야? 돈줄로 보는 게 아니라?
도, 돈줄이요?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옛날에 고백한 애가 있었는데 걔는 나를 돈줄로만 봤었거든.
아, 저는 아니에요. 믿어주세요.
믿으라고 해도...
그럼 증명해드릴게요. 센도 씨를 사랑한다는 걸 증명할 테니 오늘 밤 센도 씨 댁에 가게 해주세요.
얌전한 그녀가 평소에는 보이지 않는 태도로 다가오니 나도 모르게 승낙하고 말았다. 그 후에 칸나기 씨는 왠지 만족스럽게 사무실로 돌아가 여성 직원들에게 놀림받았지만, 그리고 맞이한 퇴근 시간.
센도 씨, 이제 돌아가시나요? 같이 가요.
정말 우리 집에 올 거야?
네.
되게 적극적이네. 근데 이렇게 같이 돌아가는 건 처음이네.
<laughs> 그러게요. 계속 이날을 꿈꿔왔어요. 정말 기뻐요.
이, 이 사람 좋아한다는 걸 들키고 나니 엄청 적극적이야.
아, 가는 길에 마트 좀 들려도 될까요?
어? 뭐 사고 싶은 거 있어?
네, 제가 직접 만든 요리를 센도 씨께 대접하고 싶어서.
그, 그렇구나. 고마워. 그럼 마트에 들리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트로 가게 된 우리.
어머, <laughs> 쇼타 아냐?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우연이네?
코, 코토코. 그녀 이름은 코토코. 내 대학생 때의 동기이다. 그리고 나를 돈줄로 삼았던 전 여친이기도 하다.
저게 누구신가요?
어머, 그 사람이 지금 여친이야? 되게 귀엽다.
아, 아 아니요. 귀엽다니.
쇼타도 참 전에 알려줬는데 질리지도 않나 봐. 이런 귀여운 애가 너랑 그냥 사귈 리가 없잖아. 돈줄로 삼고 있다는 걸 모르겠어?
아니, 이 사람은...
저, 저는 샌도 씨를 돈줄로 생각하지 않아요. 샌도 씨는 정말 좋은 분이에요. 그러니 그런 심한 말 하지 마세요.
칸나기 씨.
어머 어머, 돈줄로 삼고 있는 게 들킬까 봐 필사적이네. 너랑 쇼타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건 누가 봐도 명백하거든?
겉모습으로 사람의 내면은 알 수 없어요. 샌도 씨는 대단한 분이에요. 누가 큰 실수를 저질러도 혼자 냉정하게 대처해서 문제로 발전시키지 않아요. 게다가 마감에 늦을 것 같던 안건도 샌도 씨가 정확한 지시를 내려주시면 마감에 맞출 수 있어요. 부하가 실수해도 탓하지 않고 커버해줘서 후배나 선배들의 신뢰가 두터워요. 저한테는 이분보다 멋있는 남성은 없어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샌도 씨를 모욕하지 마세요.
어, 뭐야, 잘난 듯이. 쇼타가 그런 대단한 녀석일 리가 없잖아. 너무 과장하는 거 아니야?
아직도 그런 소리를...
칸나기 씨, 이제 됐어.
어, 샌도 씨...
나를 감싸줘서 고마워. 하지만 더 이상 언쟁하지 않아도 돼.
하지만...
괜찮아. 코토코, 더 이상 우리한테 관여하지 마. 내가 너한테 좋을 대로 이용당하고 돈줄이 되었던 건 알아. 그래서 나는 두 번 다시 같은 꼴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왔어. 하지만 다들 너처럼 인성이 썩은 건 아니거든.
썩!
적어도 이 사람이 누구보다 상냥한 사람이라는 건 오 년 이상 같이 지내면서 알고 있어. 그러니까 네 기준으로 이 사람에 대해 말하지 마. 나랑도 이제 아무 관계도 아니니까 관여하지 말고.
아, 진짜! 모처럼 친절하게 충고해줬더니 그러다 그 사람한테 돈 다 뜯겨도 난 몰라!
괜한 참견이야. 적어도 너랑 달리 이 사람은 그런 짓은 하지 않을 테니까.
<laughs>
뭔가 마지막에는 이상한 목소리를 냈지만 코토코가 다시 대꾸하는 일은 없었다. 미안, 괜한 방해가 들어왔네.
아, 아니요. 저야말로 보는 눈이 있는 곳에서 경박한 짓을 해버렸네요. 죄송해요.
아니야, 엄청 기뻤어. 게다가 칸나기 씨의 마음도 충분히 전해졌어.
어, 그, 그 말은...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말해준 것에 대해 대답하게 해줘. 나도 칸나기 씨와 사귀고 싶어. 그러니까 지금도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면 연인이 되어줘.
물론이죠. 몇 년이나 짝사랑해왔으니 정말 기뻐요.
그랬구나. 고마워. 그럼 앞으로 잘 부탁해, 칸나기 씨. 아니, 키리 씨.
네, 잘 부탁드려요.
이렇게 사귀게 된 우리. 그 후에는 키리 씨가 우리 집에 와서 약속대로 직접 요리를 만들어 대접해 주었다. 아무래도 그녀는 겉모습대로 가정적인 여성인지 직접 만든 음식은 정말 맛있었다. 다만 나한테 먹여주고 싶다고 아를 시켜서 부끄러웠지만. 그리고 회사에서는
<laughs> 아, 쇼타, 점심 먹으러 가요.
이렇게 키리 씨가 나에게 찰싹 붙다 보니 사귀고 있다는 게 순식간에 동료들에게 들키고 말았다. 하지만 어리광 부리는 키리 씨가 귀여워서 일하는 중이 아닌 이상 마음대로 하게 두었다.